처음에 punishment 처벌. 처벌은 동사 can be, be imposed 수동태지. 그러면 부과하는 게 아니라 부과되다. 처벌은 부과될 수 있어. by 뭐에 의해서? person 사람이나 또는 그룹 집단에 의해서. Against가 앞에 꾸며줘. 화살표 하고 against whom 이게 전치사거든, against가. 그 다음에 whom이 관계대명사란 말이야. 전치사랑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나열이 되면은 항상 가로를 쳐줘야 돼. 왜냐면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뒤에 완벽한 문장을 받거든. 그러면 바로 어디서 닫냐? 반점 있으면 반점에서 닫으면 돼. 그 transgressed까지 가로 치면 되고 against 뭐뭐의 대상인, 어떤 대상? transgressor이니까 위반자의, 위반자 뭔가 어겼어. 위반자의 transgressed 위반 행위, 위반 행위, 행위하다. 위반자가 위반 행위를 했던 그 대상이었던 사람이나 집단에 의해 처벌을 부과될 수 있대. 그 다음에 되게 그냥 그 처벌 같은 게 어떻게 생기냐를 그냥 뭔가 위반했으니까 처벌받는 거지. 그거를 되게 좀 어렵게 쓴 거지. 이런 거는 꼼꼼하게 해석하지 말고 그냥 아, 처벌은 부과되는구나. 그냥 위반하면 이 정도로만 파악하고 넘어가야 돼. 항상 모의고사 할 때, 읽을 때. 알겠지? 그대로 막 직역하면 더 헷갈려. Or 혹은 by a third party면 party 제3자. 제3자에 의해서 또는 by oneself 자기 자신에 의해서 위반된 거지. 즉 guilty 죄책감. 죄책감은 동사 act as 뭐뭐의 역할을 하다. 죄책감은 무슨 역할을 해? A form of self-punishment니까 자기 self punishment 처벌 의 form 그 한 형태. 죄책감은 자기 처벌의 한 형태의 역할을 한다. 그러니까 죄책감 같은 거는 내가 직접적으로 벌 받는 건 아니지. 그치만 혼자 자기 처벌하는 거. 마음 고생하잖아. 아, 그렇구나. 내용 파악했어. 그 다음에 generally 일반적으로 punishment 처벌은 carry 수반되다. 눈으로 따라와줘 이거. 수반돼. Cost는 cost 이제는 고3 때는 비용이라고 하면 안 되고 대가라고도 해석할 줄 알아야 돼. 처벌은 대가가 수반돼. To the punisher 그 처벌자한테. Er 붙으면 사람이지. Like와 앞에 꾸며줘. Like 전치사 뭐뭐와 같은. 에너지 에너지와 같은. Needed 갑자기 ing나 ed 나오면 뭐라고? 분사 앞에 꾸며줘 화살표. 에너지 꾸며주는 거지. 어떤 에너지? Needed to 필요한 그 perform 수행하는데. 우리 처벌은 그냥 막 내려? 아니야. 처벌할 때도 에너지 필요해. 만약에 목 잘라. 그럼 목 자르는 사람이 에너지 쓴 거잖아. 그러면 에너지 필요하고 the punishment 처벌을 이제 perform 수행하는데 필요한 에너지와 같은 그 대가가 수반되지 당연히. As well as 또 더불어 Some risk, 어떤 위험도 있는 거야. Of revenge, 보복의 위험. 네가 감히 내 가족을 처벌해? 쟤 복수할 거야. 이렇게 맞지? 그다음 punishment, 처벌은 that 지금 주어밖에 안 나왔지, punishment. 주어밖에 안 나왔는데 that 나오면 어디서 가로 닫아? 가로 열고 가로 어디서 닫는다 그랬어? 동사 앞에서. 그러면 are이 동사 아니냐? 요 are은 동사가 될 수 없어. 왜냐면 that이 동사 하나는 갖고 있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됐지. 그러면 어디가 동사냐? 그 다음 동사가 다음 동사 앞에서 닫으면 돼. Are extra는 일단 that절의 동사고 뒤에 보니까 are 또 있지. 그럼 우리 가로 어디서 닫아? Risky에서 닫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 that부터 risky까지가 앞에 처벌 꾸며줄 건데 어떻게 해석하나 봐봐. Are extra 매우 dangerous 위험하거나 또는 risky 모험적인. 매우 위험하거나 모험적인 뭐 주어 punishment 처벌은 진짜 위험한 처벌은 동사 이제 are considered be동사 플러스 considered ed로 끝나네. 수동태지. 여기는 게 아니라 여겨지다 당하는 거. 매우 모험적인 그리고 위험하거나 모험적인 처벌은 여겨져. 뭐라고? cost가 아까 대가였지. 근데 cost에 er 붙으면 비교급이야. 더 대가가 큰. 그니까 위험할수록 더 대가가 크구나. 내용 쉽지. 그 다음에 sometime 언젠가 in our 우리의 distant는 먼 past 과거에 언젠가 한번 끊어주고 우리는 realized 깨달았어. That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문장 끝. 엄청 기네. 뭐를 깨달았어? That mere exposure 단순한 exposure 공개적인 exposure 공개적인 단순한 공개적인 누구한테? To public 그 대중 대중적인 humiliation 굴욕. 단순히 공개적인 대중 굴욕. 대중 앞에서 막 홀딱 벗고 막 뭐 손가락질 받아. 그래서 어쨌든 먼 과거에 언젠가 우린 깨달았대. 이렇게 공개적으로 굴욕당하는 게 동사 could v, could be used that절 시작됐으니까 could be는 that절의 동사겠지. Could be used 사용될 수 있다, 이용될 수 있다. Where physical 물리적인 often 흔히 violent 폭력적인 물리적인 혹은 폭력적인 elimination 제거가 뭐로부터? From the group 그 집단으로부터의 물리적인 흔히 폭력적인 제거가 had v, 컴마 동사 또 나왔네. Previously 이전에 이전에는 been required be pp 또 수동태지. 요구하는 게 아니라 요구되다. 요구되었던 where는 지금 where부터 문장 끝까지 또 묶어줘야 돼. where 문장 받는 애니까. 그러면 다시 physical부터 가봐. where 문장 시작됐으니까. physical 물리적인 그리고 often 흔히 violent 폭력적인 elimination 제거가 from 뭐로부터? 집단으로부터 had previously 이전에 been required 요구되었던 where 상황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where 상황에서 이용될 수 있다는 거. 이 말은 좀 어렵지. 어, 어렵잖아. 이게 뭔 소리야? 막 이러잖아. 그냥 대중 앞에서 굴욕당하는 게 처벌로 이용됐었대. 항상 요약을 해. 그냥 깔끔하게. 이거를 90초 안에 풀려면 그냥 계속 고민하면서 그럴 시간이 없거든. 그냥 아, 굴욕당했었구나 옛날엔 처벌할 때 이런 뜻. 그 다음 문장. The emergence 등장. 뭐가 등장했어? shaming 망신주기. 아까 굴욕하는 과거에 그런 벌이 있었다 그랬지. 그럼 망신주기가 이제 나왔네. 망신주기의 등장은 as 뭐뭐로서 뭐로서 social 사회적인 옵션 선택으로서의 망신주기는 주어 동사 would have reduced 줄어들었다. the cost 대가를 처벌의 대가를. 그러니까 막 우리가 막 처벌하려고 목 잘라. 그러면은 이 사람 복수당할 수도 있고 대가도 크지. 정신적인 그런 트라우마도 남을 수 있고. 그치만 그냥 막 100만 명 세워놓고 거기 앞 가운데서 옷 벗겨놔. 그럼 얘 혼자 쪽팔리지. 그러면은 처벌의 대가가 들진 않지. 그러니까 이런 거. Because 왜냐하면 mere 단순한 exposure 노출은 옷 벗겨놨잖아. That that이 나왔네. That 어떻게 앞에 꾸며주지. 그러면 that이 이제 가로가 열렸잖아. 어디서 가로 닫는다고? 동사 앞에서. 왜냐면 because가 문장을 이끌거든. 접속사라는 애야. 그럼 because절에 exposure이 주어였던 거야. 주어 꾸며주는 that 나온 거지 지금. 어디서 닫으라고? 동사 앞에서. 근데 served to는 that절의 동사니까 얘는 아니고 그 다음 동사를 찾아봐. 다음 동사 좀 가보니까 could 보이지? 아, 그러면 could 앞에서 가로 닫아야겠구나. 이런 식으로. 그럼 다시 because 왜냐하면 mere 단순한 노출은 근데 어떤 노출? That served to damage. damage가 뭔가 좀 훼손하다 이런 거지. serve to는 뭐뭐에 도움이 된. 뭐에 도움이 됐어? damage. 훼손하는데. 뭐를? An individual. 개인의 reputation. 평판을 훼손하는. 아, 쪽팔리잖아. 옷 벗겼어. 평판을 in front of 앞에서 the group. 집단 앞에서 개인의 평판을 훼손하는 단순한 노출은 동사 could have 이게 동사라 했지? 가질 수 있다. 부정적인 consequence 결과를. 쪽팔리잖아. 그 다음에 for instance 예를 들어 member 구성원들은 그룹이니까 of the group 집단의 구성원들은 동사 might choose choose not to니까 선택 안 하는 거지. cooperate 협력하지 not to 않기로 선택할 거다. 일단은 choose는 뒤에 to 받는 동사에서 to 잘 왔고 to 부정사의 부정은 not을 to 앞에 써주는 거야. 협력하지 않는 거 않기로 선택할 거다. With the shamed, shamed가 뒤에 꾸며줘. shamed 그 망신을 받은 individual 개인과. 아, 쟤 막 잘못해서 비록 목은 안 잘랐지만 사람들 앞에서 옷 다 벗겼어. 쪽팔려. 쟤랑 같이 일할 수 있어? 사업을? 못하지. 그니까 shamed 한 individual이랑 같이 not to cooperate 협력하지 않으려고 할 거다. 그러니까 얘 또 고립되는 거지. 그러면 처벌을 받는 거지, 얘는. 어쨌든. In the future 장래에 뭐 장차 미래에 이런 뜻. 그 다음 shaming 망신주기와 그리고 social 사회적인 exclusion 배제. 왕따 당한 거잖아. 쟤랑 누가 놀아. 동사 are 이것은 closely 밀접하게 linked 링크 관련이 있는 링크 관련 있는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 But 그러나 shaming 망신 주기는 동사 is less 덜 어때? costly 비용이 덜 들어. 대가가 덜 들지. 그 다음 and 그리고 unlike 뭐뭐와 달리 transparency면 투명성과는 달리 반전 다음에 which 근데 그게 뭐야? expose v, everyone 모든 사람들을 모든 사람을 드러내다. expose 드러내다 드러내는 이거와 달리 망신주기는 expose 드러낸다. only 오직 a section 일부만 of the population 집단에. 답 몇 번이야?
3번.
3번. shaming 망신주기 비용 효율적인 대안책 뭐의 대안책? physical 물리적인 처벌의 대안책. 돈도 안 들고 좋다는 거지. 망신주기가 답 이런 내용. 이런 내용 다시 보니까 다른 내용 같아. 내가 읽은 거랑. 뒤에 안 푼 문제 하나만 풀고 채점해볼게. 그거 했어? 클래스 카드 했어? 맞아, 이제 하나만 해봐.
네.
클래스 카드 먼저 할래? 그거 먼저 볼래?
그래서
혹시 그거 단어 30개 넘어가면 그냥 체크 30개만 하고 시험 봐.
네. 네.